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인사드립니다. 몸이 지치면 짐이 무겁고 마음이 지치면 삶이 무겁습니다. 오늘 하루는 몸도 마음도 지치지 마시고요. 활기차게 열어가시길 기원드리면서 여주둥지TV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대신면에 위치한 야산 아래 가성비 좋은 신축 전원주택 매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제2영동고속도로 대신 IC가 개통된 이후로 수도권에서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진 곳이기 때문에 선호도가 점점 더 상승하는 곳인데요. 그 IC가 차량으로 약 8분 정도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동차 전용도로 출구에서도 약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생활하기에 편리한 곳입니다. 그리고 시내버스 정류장도 100m 정도만 걸어가면 되기 때문에 차량 운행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그리 불편하지 않은 곳입니다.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면사무소 소재지가 4, 5분 거리에 있고요. 그곳에 초중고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경제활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는 곳입니다. 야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좋고 산세도 아름답고 조용하고 한적한 평화로운 곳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이고요. 차량 교행이 가능한 6m의 콘크리트로 포장된 진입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경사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전원주택 6가구가 입주할 수 있는 소규모 단지 내 전원주택인데요. 이미 4가구는 입주를 완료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과 바로 옆에 있는 쌍둥이 주택 2채를 동시에 분양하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보고 계시는 것처럼 두 채가 똑같은 면적으로 내부 구조까지 쏙 빼닮은 쌍둥이 주택입니다. 벽돌 색상이 화사하고 단아한 모습으로 튼튼하게 잘 지어졌는데요. 참으로 예쁜 살고 싶은 전원주택입니다. 아무리 쌍둥이라 해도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요. 발견하셨을까요? 경계석이 약간 차이가 있죠? 아랫집은 반듯반듯한 규격품으로 쌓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윗집은 완전 자연석으로 쌓았기 때문에 똑같은 집이지만 다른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보이는 콘크리트를 친 부분이 차량 2대를 댈 수 있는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정원에 잔디를 심는 작업 중에 촬영 때문에 자리를 잠깐 비워주셨는데요. 이렇게 외부 마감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심은 잔디가 추운 겨울을 잘 견뎌내리라 믿고요. 내년 봄이면 파릇파릇한 새순이 돋아나는 예쁜 정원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지붕에서 내려오는 물받이 배수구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벽에 전기 계량기도 튼튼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부지 면적은 대지가 496제곱미터로 150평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도로로 고시가 났기 때문에 개인별 도로 지분이 없어도 상관없는 곳입니다. 주택은 99제곱미터로 30평의 단층이고요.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의 외벽을 벽돌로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린 청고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오폐수는 개인정화조 시설인데요. 미생물 처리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관정을 뚫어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녹색의 동그란 뚜껑이 덮인 곳이 수중모터가 있는 곳입니다. 관청에 신고된 지하수이고 수질검사상 우수한 것으로 판정되었습니다. 데크 위에 철문이 있어서 열어보았는데요. 이곳은 다용도실에서 진출입할 수 있도록 설치된 출입문입니다. 난방은 LPG가스 벌크통과 게이지가 보이고 있는데요. 최적제를 이용하시기 때문에 사용한 양만큼 고지서를 통해 납부할 수 있는 편리한 제도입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21년도 준공전 신축이고 매매가는 가성비 좋은 3억 원입니다. 이곳은 주택 좌측입니다. 데크 위에 또 하나의 철문이 있어서 열어보았더니 보일러실이 나오는데요. 여백이 좀 남아서 농기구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로 겸용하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는 경계를 따라 U자형 배수로가 길게 놓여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큰 장마가 와도 물 빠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나와 주차장 부근에 있습니다. 조금 전에 작업 중이던 정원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상당히 넓은 정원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텃밭 공간이 없는 모습인데요. 지금 깔고 계시는 잔디를 텃밭으로 사용할 공간만큼을 걷어내셔서 텃밭으로 일구어 채소들을 재배하시면 싱싱한 채소를 내 맘대로 길러 드실 수 있겠죠. 즉석에서 바로 뜯어다 쌈 싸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경계를 따라 측백나무를 울타리 삼아 식재해 놓으셨는데요. 이 나무들이 잘 자라서 잎이 무성하고 울창해지면 사생활 보호가 잘 되는 아늑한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 정원 한가운데에 배수로 시설되어 있고요. 부지 면적은 도로 지분이 포함되지 않은 알땅이 150평으로 정원이 상당히 넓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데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데크로 올라오면 왼쪽으로 A자형 테이블이 놓여 있는데요. 이곳에서 햇볕을 쬐면서 차도 마시기도 하고 또 고기도 구워 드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야산이 삼태기처럼 둘러 있어서 마치 어머니 품속처럼 포근하고 따뜻한 곳이고요. 이미 입주하신 이웃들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정다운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이 건물보다 좀 더 길게 설치된 처마가 있어서 비가 올 때라도 창문으로 비가 들이치지 않게 세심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외벽에는 어둠을 밝혀줄 전등도 군데군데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묵직한 현관문 위에도 처마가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 벽에는 초인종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바닥과 우측 벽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전기와 통신 단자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4칸짜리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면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우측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방 2개와 욕실 1개가 배치되어 있고 또 좌측 부분에는 안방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로 들어서면 은은하게 상쾌한 편백나무 향이 코끝을 간질러주며 머리를 맑게 해주는 거실입니다. 편백나무로 시공된 거실 천정은 박공 모양으로 주방 천정보다는 골을 좀 더 높게 해서 시원스럽게 개방감 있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배치된 거실 창문과 그 위에 채광창으로는 고운 햇살이 거실 끝까지 깊숙이 들어와 전체적으로 환한 모습입니다. 우측 벽에는 월패드와 보일러 온도조절기, 그리고 전기 콘센트와 통신선이 부착되어 있고, 좌측 벽에도 콘센트와 통신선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좌우 어느 쪽에든 선택해서 텔레비전을 설치할 수 있도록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모든 창호는 KCC 페어유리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창문을 닫으면 단열과 방음이 굉장히 잘 되는 집입니다. 창문을 열고 나가면 잔디정원 너머로 멀리 2차선 길 건너 원주민 마을이 조망되고 있고, 야산으로 둘러싸인 전원의 풍경과 이웃들의 모습이 이 집 정원과 어우러져 멋지게 조망되고 있습니다. 따사로운 햇살이 가득한 거실 모습이고요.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입구 천장에는 화재 탐지기와 예쁜 조명등이 부착되어 있고, 거실 천장보다는 약간 낮게 시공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은 11자형으로 싱크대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 있고 그 밑부분에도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약간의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포트라이트가 환하게 비추고 있는 싱크대는 화이트 색상의 상하부장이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하부장 위에는 가스레인지용 3구짜리 쿡탑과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 개수대 위에는 가로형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또 선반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성도 감안하여 설계된 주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대형 냉장고장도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거실과 주방 우측으로는 욕실을 가운데 두고 양쪽으로 방 두 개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은 창문에 블라인드가 설치된 방인데요. 창문이 남쪽으로 나 있어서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방이고요. 천정에는 LED 등과 화재 탐지기가 부착되어 있는 환하고 따뜻한 방입니다. 벽에도 전기 콘센트와 통신선 들어와 있고요. 사이즈도 그리 작지 않은 방입니다. 창문으로 살짝 내다보았는데요. 맑고 깨끗한 하늘 보이시죠? 정말 이렇게 공기 좋은 곳입니다.
이제 방과 방 사이에 배치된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욕실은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또 해바라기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좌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수건장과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깨끗한 욕실입니다. 이제 좌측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방도 조금 전에 보았던 첫 번째 방과 사이즈가 비슷한 방인데요. 단지 차이가 있다면 창문이 동쪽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 빼고는 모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 주택은 이미 창문마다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좋은데요. 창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창문을 열면 먼저 입주한 이웃집이 보이고 있고요. 야산으로 둘러있는 숲 사이로 보여지는 맑은 하늘을 보니까요. 마음까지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반대편에 있는 안방으로 가볼 텐데요. 고운 햇살이 가득한 거실을 지나면 현관을 기준으로 좌측에 있는 안방이 나오는데요. 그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큐빅이 반짝이는 여닫이 문을 열면 커다란 안방이 나오는데요. 고운 햇살이 먼저 들어와 기대고 앉아있는 따뜻하고 환한 방입니다. 이 방 창문에도 블라인드가 설치되었고요. 그 창문을 열고 내다봤는데요. 정원에 잔디를 깔면서 마무리 작업을 하시던 주인님이 데크에 걸터 앉아 잠시 쉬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동안 집 지으시느라 수고한 노고가 고스란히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앞에 막힌 거 전혀 없이 시원하게 트인 조망 보셨죠? 추수를 마친 빈들인데도 이렇게 멋진 모습인데요. 정말 사계절이 모두 아름답게 펼쳐지는 곳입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문을 열어보면 두꺼운 이불도 넣을 수 있을 정도로 폭이 깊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도 안방 전용 욕실이 있는데요. 이 욕실에는 좌변기와 세면대와 수건장과 거울이 부착되어 있고 별도로 샤워실이 없이 레인 샤워기가 심플하게 부착되어 있는 욕실이고요. 이 욕실에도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는 깨끗한 욕실입니다. 그리고 주방 우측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상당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 다용도실 천정에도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세탁기와 의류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수전과 전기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편리하게 진출입할 수 있는 철문도 나 있습니다. 본 주택은 여주시 대신면에 위치한 곳인데요. 야산 아래 가성비 좋은 잘 지어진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도로교통망이 좋아 접근성도 좋은 곳이고 또 중심 생활권이 차량으로 5분 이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도 편리한 곳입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라는 선물을 받고 힘차게 출발합니다. 나이 들어갈수록 하루라는 선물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소중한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즐기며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